불가면 빵우요.
나 올렸어. 야, 늦게 올려야 돼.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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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우리 파 좌측으로 고고. 맘먹고 악공 씹고 킬브이 고.
와, 란도 오빠 너무 들어갔다.
불대 빠져. 불대 가면 뒤로 빠져. 가면 오는 것만 헤이트. 어시코 무쭈고 캐치 어시 캐치 어시.
와.
폭속을 붙고 마우스 어시 고.
가지고 분리.
아, 빠졌다.
빼.
어.
캐치 어시. 군부 고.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백. 캐치 어시 캐치 어시 캐치 어시.
와.
마우스 어시 고. 백. 캐치 어시 캐치 어시.
아, 란드. 죽으면 안 돼. 가만 더 밀어야 돼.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소금 고 소금 고 소금 고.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마우스 어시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한 빠진다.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어, 힐, 힐.
좀만. 나 힐.
마우스 어시 고.
아, 힐 좀만. 너무 들어왔어.
마우스 어시 고.
너무 들어갔어.
마우스 어시 고. 앞으로 고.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마우스 어시 고. 군부 고. 킬브이 킬브이 킬브이.
살짝 살려줘, 살짝.
킬제트 고.
빵우 살짝.
가드 고. 가드 고. 가드 고.
우수. 아.
아,
가무 가. 타켓.
캐치 어시 캐치 어시.
캐치 타겟, 캐치 타겟 감 올릴게요.
아, 너무 나왔네. 이거 아군들 왜 안 나와?
감 오케이, 일단.
아.
백호 형.
왜 아군들이 안 와? 왜 이렇게 안 나와?
백호 형. 오부. 아, 누가 했네.
M이 없어.
와, 죽었어. 로엔님.
아지트로 아지트로 아지트로. 죽기 죽기 죽기.
죽기.
몽경. 바로 몽경. 바로 몽경.
아, 쪽수가 딸리네.
와.